충청도 화법 레전드 top four.
머리 감는다고 내 친구가 이렇게 누웠어. 그러니까 이모가 이렇게 물티더니 어 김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. 너무 괜찮냐? 물온도 괜찮냐? 그래서 이러고 괜찮냐? 아 이건 내가 볼 때는 두피 샤브샤브야. 보통은 뜨거우면 아 해야 되는데 어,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봐도. 다 튀겨?
저게 뭐예요?
집에서 키우는 청둥오리요.
야, 할머니, 저 청둥오리 키우시니까 좋겠어요.
좋기는 뭐가 좋아요? 그거 좀 팔아줘요.
저 청둥오리 한 마리 얼마를 받으실 생각이에요?
파는 놈이 알지 파는 년이 어떻게 알아요?
아, 예. 오천 원.
내둬요. 저렇게 돌아다니고.
칠천 원.
내둬요. 저렇게 살다 죽든가 살다.
현주가 가, 간만에 또 문자가 온 거예요. 어, 너 나연이랑 안 되나 그래서 문자가 온 거야. 그래, 그러면 우리 같이 아, 그냥 합석해서 같이 먹을래? 중간에 어디서 만날래? 그랬더니 그래, 이따 연락하자 그러더라고요.
은희 언니는 마른 대추상이야. 쪼글쪼글하니.
넌 너무 어. 돌직구야. 언니 만약에 만약에 봐봐요. 내 어느 반대 은희가 많이 늙었어. 충청도식으로.
은희야, 너랑 나랑 열 살 차이인데 바짝 쫓아온다.
여러분들 에피소드도 알려주세요.